이겼어요? 오호. <laughs> 2승. 역전. 드라이브. 하나, 둘, 셋. 그쵸? 저기 쌤들이 쳐주면 재밌죠? 저기 쌤들이 쳐주면 재밌죠? Two, 둘, 다시. 셋, 저 또. 넷, two, 둘, 셋, 넷, 다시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더. 아홉, 열, 하나, 둘, 발 따라가요. 오른발, 오른발 디디면서, 디디면서, 오른발 디디면서, 그쵸. 셋, 그쵸. 넷, 그쵸. Two, 오케이. 언더. 앞에서는 짧게 짧게. 알겠죠? 스윙 짧게. 굳이 클 필요 없어. 준비. Two, 오케이. 둘, 그쵸. 셋, 준비. 넷, 라켓 들고. Two, 오케이. 둘, 오케이. 라켓 들어요. 셋, 그쵸. 둘, 그쵸. 또. 셋, 오케이, 다시. 아! 중심자. 마이크. 따라가요. 오케이. 둘, 오케이. 아, 스텝. Two, 오케이. 둘, 오케이. 셋, 또 짧게 두 번. 아니야, 아니야. 그렇게 한 번에 올라오면 안 돼. 다시. 다시. 다시 했죠? 했죠? 짧게 두 번, 짧게 두 번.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한 번에 갈 수 있는 건 한 번에 가는 건데. 했죠?
네.
두 번. 잔 스텝으로 두 번 해줘요.
아니, 빨리가 안 돼요.
<laughs> 발이 늦으니까 자꾸 한 번에 가려고 하잖아. 그렇죠? 근데 쌤만 그런 게 아니라 어제 그런 분들 제가 다 잡아서 레슨할 때 스텝만. <laughs> 에? 그거보다 더 힘들게 어제 화목반 분들. 준비. Two, 빨리. 그쵸? 그렇게 볼이 멀었을 때 또, 더, 더, 더. 그렇게 되면 무너지는 거예요, 중심이. 그쵸? 그쵸? 그쵸?
그렇죠. 여긴 두 번 밀면서 <laughs> 여기는 왜 한 번에. 지금처럼 제가 알겠죠? 그러니까 한 번에 가면 중심이 무너져요. 이제 여기 중간으로 주면은 가운데, 중간으로 주면은 언더. 중간 볼을 이제 낮게 잡았을 때 길게 미는 거예요. 너무 위로 줄 필요 없고 한 요 정도.
아, 제
몇 번 했었죠? 주특기예요?
그렇게 해서 아웃 많이 당해요.
그럴 리가 없는데.
아웃 많이 당해요.
이제 그거를 잔발하다가 제가 딱 주면은, 그쵸? 준비 시작. 그쵸? 찾아주고 스윙 작게. 그쵸? 너무 빼서 하지 말고 그냥 앞에서 빨리. 이건 잔발이 아니라 이거 동네 경보인데. 셋. 그쵸? 더 빨리, 더 빨리. 발 더 빨라지게. 그쵸, 그쵸. 그 정도는 해야죠. 그 정도는. 더 빨리. 오케이. 이 정도는 해줘야죠. 체력 아끼면서. 이런 의미 없단 말이에요. 하는 의미가, 알겠죠? 한 이 정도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게.
아, 너무 근데.
알겠죠? 살도 빠지고 얼마나 좋아요. 근력도 생기고. 시작! 그쵸? 그 정도 할 수 있는데. 그쵸? 그쵸? 나이스. 더 스윙! 오케이. 스윙! 빠진다. 잡아요. 그쵸? 하나 더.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마지막. 오케이. 포핸드. 잔발해요. 저 밑에도. 그쵸? 앞사람 키 넘겨요. 저 넘겨야 돼. 준비. 저 넘겨요. 그쵸? 넘겨요. 넘겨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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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쵸? 포핸드가 더 힘들죠? 그쵸? 빨리 가면서 스윙! 그쵸? 가면서 빨리 스윙!
그쵸, 그쵸, 지금. 스윙, 그쵸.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허벅지가 터질 정도로. 허벅지가 터져야죠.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빨리, 두 개, 빨리. 두 개, 빨리, 빨리, 빨리. 마지막, 빨리, 마지막, 빨리. 더 빨리. 발이 빨라져야 돼요. 알겠죠? 이 배드민턴은 순발력, 순간 스피드, 근력, 힘, 유산소, 체력. 진짜 어려운 멋있는 운동. <laughs> 현호쌤. 사이드 원점프 스매시. 사이드로 가는 거예요. 뒤로 가는 거 아니고. 때려. 옆에다 대고. 때려. 더 세게. 때려. 오, 조심. <laughs> 셋. 그쵸. 쭉. 둘. 그쵸. 많이 가지 마요. 둘. 그쵸. 몸을 더 젖혀요. 몸을 일로 젖혀요. 둘. 오케이. 쭉. 쭉. 더. 쭉. 오케이. 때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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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때려. 더. 쭉. 둘. 셋. 오케이. 아니, 갈라고 하니까 스윙이 쭉 나와야죠. 쭉 나와야죠. 둘. 그쵸. 셋. 오케이.
아.